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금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매일같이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예배도 기쁘게 흠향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창세기 십칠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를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찬송가 이백칠십 장입니다. 변치 않는 하나님. 우리 사람은 늘 변하지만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칠십오 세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부터 갖고 계셨던 모든 계획은 지금도 여전히 변치 않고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사람은 마음이 급해서 혹은 나 자신을 바라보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쓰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십삼 년 만에 만나주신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 내가 너와 언약을 만든 거고, 내가 너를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할 거고, 내가 너로 하여금 심히 번성하게 할 것이며, 내가, 내가, 내가 하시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약속을 이루어가고 계신다라는 것을 얼마나 강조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 끊임없이 두 가지죠. 하나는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게 할, 텐, 할 거고, 또 오늘의 말씀에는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할 거고, 모든 여러 민족의 아비가 되게 할 거고, 그리고 이 땅, 너가 살고 있는 그 땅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줄 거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하시는 말씀. 그래서 정말 출애굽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 때문에요? 이 약속 때문에 그들이 출애굽을 하게 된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마음에 지키고 새기고 살아가는 자, 내가 그들을 정말 세계의 높은 곳에 빛이 나게 하겠다라고 하셨던 약속의 말씀을 우리는 유대인들을 통해서 볼 수 있어요.
이스라엘 나라 땅이 합하면 우리나라 경상북도, 남도 합한 것만 하거든요. 우리나라보다 훨씬 적어요. 내 그 작은 땅에 그 적은 민족이 세계 도처에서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고 사나요? 노벨상도 얼마나 많이 받나요? 그들은 아이가 태어나서 엉금엉금 뭔가 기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성경책을 주거든요. 달콤한 거 줘가지고 요배 입에 탁 넣었을 때 어, 성경책 맛있는 거네? 좋은 거네? 이렇게 알게 하기 시작하면서 아이들이 학교를 가면 오전 내내 하는 것이 토라를 외우고 창출 레민신, 네, 성경 말씀을 외우고 또 그 말씀을 같이 토론하고 점심 먹은 뒤에는 체육도 하고 영어도 하고 수학도 하고 그렇게 자라난 아이들이 진짜 근사한 아이들로 커가는 걸 우리가 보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우리는요, 이 기록된 말씀을, 이 글자를 우리가 읽어가면서 믿고 그대로 살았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가 살아있다라는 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게 해주시잖아요. 어떻게 제가 하나님 그 상황에 평안했죠? 와, 어떻게 이 상황에 저를 보호해 주셨어요. 이거 경험하게 해주시는 거거든요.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계속 주겠다고 하시죠. 내가 그 약속을 이룬다. 너로 인함이 아니다. 내가 이뤄간다 라고 말씀하시죠. 우리에게도 똑같으세요. 주고 싶으신 하나님이세요. 얼마나 주고 싶으신데요. 하지만 그것은 때가 찼을 때 줄 수 있는 거예요. 때가 차지 않고 우리가 아직 어린데 어 그냥 주었다가 이것이 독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그걸 아시기 때문에 때가 차기를 기다리시고 계세요. 그러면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마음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기를 좋아하시는 분, 이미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셨는데 그 뒤로도 내 때가 차면, 나의 믿음이 조금씩 더 견고해지고 성장하면 그때그때 좋은 것을 주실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오늘을 평안한 마음으로 살면 돼요. 내가 보기에는 답답한 길인 것 같고 캄캄한 길인 것 같지만 아니야. 하나님은 때가 차면 당연히 주시는 분이야. 아브라함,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이 뭐 점점점 바뀌신 거 아니거든요. 원래 그 약속 갖고 계셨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이 알아들을 만큼 그 약속을 조금씩 보여주신 거거든요. 십이 장부터 십칠 장까지 보면 이 약속이 점점점 더 진해지고 짙어지고 구체화가 돼요. 이건 하나님이 원래 가진 약속. 왜 구체화되냐고요? 이제 아브라함이 알아들을 만 하니깐요. 귀한 가족 여러분, 내 자신이 사는 게 아니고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살아가게끔 해주고 계세요. 내가 사는 거 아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꽉 꽉 붙잡으시고, 하나님은 주고자 하시는 분, 때가 차면, 나 오늘이 불안해질 때 아니야, 우리 하나님 안에 있으면 때가 참에 주시는 분이야 라고 하는 그 힘을 얻으시고 든든하게 살아가는 우리 식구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브람에게 이름 바꿔주시죠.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이게 무슨 변화이냐고요? 월요일 함께 살펴보도록 하지요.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시지요. 때가 참에 하나님 우리에게 이미 가지고 계신 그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시는데 오늘 예배드린 모든 식구들이 그 좋으신 하나님을 믿고 오늘을 어떤 상황이 와도 평안함 중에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너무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